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있습니다. 모두가 기대했고 기다렸던 그 순간이죠. 그렇지만 여호수아는 섣불리 요단강을 건너지 않습니다. 아, 잠시 모든 백성들을 멈춰 세우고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아, 가장 먼저는 레위 사람, 그 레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앞장서 나갈 때 백성들은 그 사이를 이천 규빗쯤 유지를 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지나가 본 적 없었고 경험해보지 않았던 그 요단강을 건널 때 오직 말씀이 앞장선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가나안을 가는 길에서 요단강을 건널 때 어떠한 습격이 있을지, 어떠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아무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군사가 어떻게 습격을 대비해야 할지, 어떠한 장비를 앞장서 나가야 할지를 점검하는 것이 일반적이겠지만 여호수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직 말씀이 앞장서 간다라는 것을 전파하고 믿었습니다. 어, 그 길을 앞장서 가는 그 길이 그래서 형통해질 것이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성결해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 그 자체는 바로 성결해야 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결해야 하는 것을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 이것이 바로 가나안을 목전에 앞둔 이스라엘의 백성에게 유일하게 주어진 무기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미지의 길입니다. 그 누구도 내일이라는 시간을 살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일 분 일 초를 앞장서서 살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주어진 현재, 이 지금이라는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 멋진 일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눈을 떠서 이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거룩하여지고 성결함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이 앞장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말씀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세우며 날마다 회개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금 말씀에 의지하여 달려나가는 바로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불안에 떨고 어떠한 고민에 우리가 생각에 사로잡혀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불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자답게 날마다 성결하게 힘쓰고 주의 살아계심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